훈하 훈토입니다. 오늘 유희왕 카드 두 박스 까보겠습니다. 듀얼리스트의 영광, 기억의 단편, side, 어둠의 유희, side, 유희, 이렇게 두 박스 까보겠습니다.
Wow.
어둠의 유희, 데블즈 미러, 엠에스 더 인피니티, 신성한 몬스터 셀캐트, 정갈이네요. 화기부착 인섹트 아머, 푸른 눈의 백룡입니다. 특이한 문자들이 홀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 멋진 카드 떴네요. 푸른 눈의 백룡입니다. 시크릿 레어입니다. 아르카나 나이트 조커, 시크릿 레어 고블린 좀비. 오, 시크릿 레어가 두 장 들어있네요. 이번에는 유희, 칠흑의 표범전사 팬서 워리어, 변덕스런 여신, 구신의 인장, 천사의 주사위, 칠흑의 표범전사 팬서 워리어, 현자의 보석 시크릿레어, 블랙 매지션 걸 시크릿레어. 시크릿레어 두 장씩 보장이 되어 있네요. 대박입니다. 가르마 스워드, 파피킹, 게르니아, 통혼의 주술, 블러드 벌스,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 시크릿레어, 어둠의 마법신관 시크릿 레어입니다. 메탈 붉은 눈의 흑룡, 리그라스 리퍼, 유언의 가면, 사라만도라, 붉은 눈의 흑룡, 궁극용 기사 시크릿레어, 디디 어세일런터, 가르마 스워드의 맹세, 데스 사이즈 킬러, 만력마신 바이서 데스, 세베크의 축복, 램프의 요정 라진, 블랙 매지션즈 나이트 시크릿레어, 푸른눈의백룡 시크릿 레어입니다. 와, 멋진 카드 떴네요. 대박 카드. 초전자 터틀, 사이버 실드, 악마의 주사위, 현자의 보석, 타이거 X, 킬러 스테이크 시크릿 레어입니다. 날개 달린 뱀입니다. 가면마수 데스 가디우스 시크릿 레어. 용살의 검, 뮤턴트 하이브랜드, 흑마족 부활의 관, 용살의 검, 어둠의 마법신관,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시크릿 레어, 데몬 소환 시크릿 레어, 여검사 카난, 사라만도라, 악마의 주사위, 사이버 실드, 데블조아, 홀리 나이트 드래곤, 길퍼드 더 라이트닝 시크릿 레어, 세베크의 축복, 그리드 퀘이서, 탱구의 부채, 황산의 함정 속으로, 모자이크 만티코, 오시리스의 천공용, 암흑기사 가이아 시크릿 레어, 천년방패, 천사의 주사위, 블랙 일루전, 킬러 스테이크, 홀리 나이트 드래곤, 피스의 고리 시크릿 레어입니다. 매지션즈 발키리어 시크릿 레어, 통혼의 주술, 젠타레티 큘렌트, 황산의 함정 속으로, 탱구의 부채, 뉴트, 죽음의 덱 파괴 바이러스. 죽을 사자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블랙 매지션 시크릿 레어, 이그자리온 유니버스, 화염의 검사, 아쿠아의 합창, 제라, 칼날 고문기계, 현세와 명계의 역전 시크릿레어, 붉은 눈의 흑룡 시크릿 레어입니다. 화기부착 인섹트 아머, 캐슬게이트, 마법 제거 세균병기, 오시리스의 천공룡, 블랙 매지션, 파괴륜 시크릿레어, 숲의 파수꾼 그린 바분 시크릿레어, 테바, 드래곤을 탄 와이반, 리자몽을 타고 있네요. 이타콰의 폭풍, 슈퍼 월라이언, 히에몬 런처 스파이더, 융합 시크릿레어, 엘프 검사 시크릿레어, 잭트레이거 마그넷, 공격 무력화, 악령을 조종하는 파페인 마스터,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흑폭렬 마파도, 해피의 깃털 시크릿레어, 신수왕 바르바로스 시크릿레어, 요정왕 오베론, 천년용 만능지뢰 회색 안개, 궁극용 기사, 블랙 매지션 걸, 왕가의 신전 시크릿레어, 흑마도 폭렬파 시크릿레어, 트윈 헤데스 비스트, 엑스와이제트 드래곤 캐논, 뉴트, 라의 익신용, 영혼의 혼, 기사의 칭호 시크릿레어, 거블린 좀비 시크릿레어, 한니발 네크로맨서, 천년용, 어둠의 함정, 천년용, 흑마도 폭렬파, 현자의 보석 시크릿레어, 블랙 매지션 걸 시크릿레어, 인페르노 해머, 램프의 요정 라진, 모자이크 만티코, 기사의 칭호, 흑마족 부활의 관, 아르카나 나이트 조커 시크릿레어, 어둠의 마법 신관 시크릿레어, 메탈 데블조와 티엠원 런처 스파이더, 메탈과 마법 반사장갑, 드래곤울탄 와이반, 피스의 고리, 궁극용 기사 시크릿레어, 디디 디디 에셀런트 시크릿레어, 샤인 캐슬, 블러드 벌서, 데모닉 모터 오메가, 가르마 스워드의 맹세, 암흑기사 가이아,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 시크릿레어, 데몬 소환 시크릿레어, 아마조네스의 사슬전사, 칼날 고문기계 쇠사슬 부메랑, 이타콰의 폭풍, 초전자 터틀, 킬러 스테이크 시크릿레어, 가면마수 데스 가디우스 시크릿레어, 최면술, 블러드 벌서, 신기왕 우르, 해피의 깃털, 데몬 소환, 블랙 매지션즈 나이트 시크릿레어, 블랙 매지션 시크릿레어. 시크릿레어 풍년입니다. 해피레이디 에스비, 데블조아, 매직암 실드, 아쿠아의 합창, 블랙 일루전, 사신드레드 루트 시크릿레어, 길버트 더 라이트닝 시크릿레어, 유니언 어택, 게이트 가디언, 수신기왕 바르바로스 우르, 파괴륜, 젠타레티큘렌트, 흑폭열 마파도 시크릿레어, 숲의 파수꾼 그린 바분 시크릿레어, 해피의 애완 드래곤, 타이거 엑스, 악마의 주사위, 사신 이레이저, 엘프 검사, 죽은 자의 소생 시크릿레어, 매지션즈 발키리어 시크릿레어, 데블즈 미러, 흑마족 부활의 관, 오리칼코스 슈노로스, 죽음의 덱 파괴 바이러스, 그리드 퀘이서, 죽음의 덱 파괴 바이러스 시크릿레어, 신수왕 바르바로스 시크릿레어, 칠흑의 표범전사 팬서 워리어, 제라, 해피의 깃털, 사신 드레드 루트, 요정왕 오베론, 현세와 명계의 역전 시크릿레어, 붉은 눈의 흑룡 시크릿레어 두 마리째네요. 두 장 나왔습니다. 가르마 스워드, 엠에스 더 인피니트, 정갈, 공격 무력화, 숲의 파수꾼 그린 바분, 파괴륜 시크릿레어, 고블린 좀비 시크릿레어, 메탈 붉은 눈의 흑룡, 변덕스런 여신, 구신의 인장, 사신 아바타, 테바, 융합 시크릿레어, 블랙 매지션 걸 시크릿레어. 오늘은 시크릿 레어가 한 팩에 두 장씩 들어있는 유희왕 카드 신제품 개봉해봤습니다. 끝!